안녕하세요, 미니올이에요. 제가 오랜만에 영상을 찍죠. 제가 오늘은 문구점이나 다이소, 알파 등등 후기를 찍을 건데 주로 액괴용품을 샀는데요. 제가 만든 액괴는 싹 다 버렸어요. 왜냐면 새로 액괴를 시작하려 했는데 동영상도 지금까지 많이 찍어가지고 아예 처음부터 시작하진 않을 거고요. 지금부터 액체 괴물 만들기를 좀 더 이렇게 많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저는 학교 앞에 있는 문구점, 그 다음에 저희 집 근처에 있는 문구 알파, 그 다음에 저희 지역 근처에 있는 다이소, 이 세 가지를 갔다 왔는데요. 제가 엄마 돈으로 살 때는 <laughs> 별로 아깝다 생각 안 느꼈는데 제가 샀을 땐 좀 아깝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은요, 제가 제 돈으로 오늘은 샀고요. 그래도 그렇게 많이 아깝진 않았습니다. 일단은 먼저 학교 앞에 있는 문구점에서 이 초강력 물풀 아모스 걸 샀는데요. 이게 많이들 아시겠지만 이건 주성분이 피부에 이 성분이고요. 초점이 됐다. 주성분이 피부에 이 성분이 있고, 그 다음에 이거 Made in Korea에서 좀 더 이렇게 안심적이게 액괴를 만들려고 이걸 샀는데요. 제가 중국산도 쓰긴 쓰는데 한국산이 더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 그건 관계없고 이거를 샀습니다. 60ml짜리. 이건 600원이었어요. 400원짜리 작은 거 살라 했는데 그것보다는 200원짜리 더 비싼 이게 더 좋을 것 같아서 샀습니다. 엄마? 네, 그 다음에 산 거는 알파에서 샀어요. 여기선 점토밖에 안 샀는데요. 제가 점토를 왜 샀냐면 이제 점토가 별로 없어서 제가 책상 소개할 건데 좀 많이 채워놔야 될 것 같아서 또 필요하고 그래서 샀거든요. 네, 여기서는 총 두 가지 샀는데요. 일단 제가 왜 샀냐면, 왜 아이클레이만 샀냐면요. 아이폼, 퍼니폼 제가 산 게 있어서 그거 쓰고, 아이클레이는 제가 아직 산 게 없어가지고 이걸 샀어요. 그리고 제가 이마트에서 10,500원 있잖아요. 그 상자에 들어있는 아이클레이랑 아이폼 세트 살라 했는데 그것보다는 그냥 직접 가까운 데 가서 구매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서 그냥 가까운 데 가서 샀습니다. 탱탱 아이클레이 50g인데 이게 진짜 부드럽고 제가 우유 점토나 거대 하얀색 액체 괴물 만들려고 샀거든요. 근데 진짜 말랑말랑해요. 제가 형광 노란색도 살라 했는데 그게 좀 굳었더라고요. 50g짜리 이게 표지판에는 2,500원이라고 적혀있는데 알파는 세일을 많이 해가지고 저는 2,000원에 샀습니다.
이거 50g인데도 양이 되게 많네요. 그 다음에 이거는 분홍 색깔인데요. 이것도 말랑말랑해요. 근데 이건 살짝 묻은 것 같아요. 왠지 모르게. 근데 이건 제가 형광 분홍색을 살라 했는데 형광 분홍색인가 그냥 분홍색인가 제가 잘 모르겠는데 찾고 있는 색이 분홍색이었는데 저는 형광 분홍색인 줄 알았는데 분홍색이었더라고요. 제가 색을 잘못 샀는지 아니면 원래 이 색인지 잘 모르겠네요. 어쨌든 이거 두 개 샀고요. 50g짜리 똑같은데 아이클레이가 이 흰색이 더 많아 보이네요. 아무튼 이렇게 두 개를 샀습니다. 이거 하나에 2,000원 해가지고 총 4,000원이 들었어요. 그 다음엔 다이소인데요. 다이소에서 이거 샀는데 이거 제가 아이스마카롱님 영상 보면서 이게 샀는데요. 이게 아이스 마카롱님이 사용하시더라고요. 제가 마카롱을 보면서 이 컵이 이 마카롱이라고 적혀져 있는 거 보면서 이 컵을 썼다는 걸 생각했어요. 유튜브 봤는데. 그래서 이걸 구매했는데 이거 진짜 갖고 싶었는데 이거 어디서 샀는지 모르겠는데 다이소 갔더니 딱 팔더라고요. 디저트 컵인데 전 액체 괴물 만들려고 샀어요. 이거 한번 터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4개 들어있더라고요. 4개 1,000원입니다. 굉장히 좋네요. 이렇게. 그러니까 유리 같아. 유리 플라스틱? 붙여진 거? 금방 깨질 것 같아요, 뭔가가. 플라스틱이라고 적혀져 있어요. 이렇게 4개에 1,000원이니까 싼 것 같아요. 네. 제가 저희 집에 이거 있거든요, 한 개. 한 개가 있는데 이거 요리할 때 엄마가 많이 써가지고 액괴 만들 때 못 쓰겠거든요. 그래서 엄마한테 어디서 샀냐고 물어봤는데 받았대요. 그래서 저도 못 구하고 있었는데 딱 팔아가지고 사게 되었습니다. 네, 그 다음에는 마지막인데요. 이거는 이제 제가 책상 소개할 때 가장 하이라이트가 되는 건데 이거 바구니예요. 제가 바구니는 왜 샀냐면 이거 다 넣어놓으려고 샀거든요. 이거는 직사각 바구니예요. 제가 보라색을 좋아하는 게 아니고 원래 노란색이나 주황색을 좋아하거든요. 근데 왜 보라색을 샀냐면 노란색도 있었고 주황색도 있었어요. 근데 보라색이 약간 더 원더풀 같은 그런 스타일이어가지고 샀거든요. 이것도 지워야 되나?
잠시만요. 네, 이거 지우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. 지우고 여기다가 제가 제 이름으로 한 name 스티커를 쓰겠습니다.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아이클레이 여기다가 이렇게 넣고, 근데 이렇게 넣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이렇게 넣어도 좀 괜찮은데 저는 이렇게 넣어야지 더 좋더라고요. 이렇게 이것도, 그 다음에 이것도. 네, 이렇게 오늘 샀고요. 7분이나 됐는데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요. 제가 나중에 책상 소개랑 여러가지 액체괴물 만들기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